네, 안녕하세요. 벤츠 파는 직장인 벤지기입니다. 네, 오늘은 벤츠 전기차를 살펴볼 텐데요. 벤츠 전기차 중에서 가장 최근에 출시했던 EQE 500 SUV 모델입니다. 가격은 1억 2,850만 원이고요. 23년식 기준이에요. 지금 24년도인데 23년식 재고가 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할인을 많이 받고 합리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EQE SUV 500은 상품성이 굉장히 좋아요. 벤츠 전기차 중에서 최초로 히트펌프도 적용이 됐고, 여러 가지 옵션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에어서스부터 해갖고 rear axle 10도도 들어가고, 그래서 할인을 많이 받는다면은 굉장히 옵션 좋은 고가의 차를 합리적으로 구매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본네트는 열 수가 없어요. 안전상 이유로 못 열게 설계가 됐고요. 대신에 요 부분에 워셔액 넣는 칸이 따로 나와 있습니다. 저기도 과연 깔끔하게 <laughs> 잘 부을 수 있나 좀 의문이 들긴 한데 귀엽게 잘 빼놨죠. 그리고 GLE나 GLS처럼 생산지가 보조석을 열면은 라벨이 붙어 있는데 Made in USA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이 좋은데 그 파워 클로징은 안 들어가 있고요. 요거 빼고 거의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휠도 21인치가 들어가고, 앞뒤 모터가 따로 분리가 돼 있어갖고 이것도 주행 중에 후륜구동으로도 변환이 되고 그렇게 전비 배분을 할 수 있게 설계가 돼 있습니다. Rear axle 10도짜리 후륜 조향 들어가고요. 그리고 저희는 전기차 플랫폼이 따로 개발을 했어요. 그래서 그 원보 디자인이라고 해서 공기저항을 최소로 받는 디자인으로 설계가 됐고요. 그렇지만 여기 휠베이스도 길고 GLC보다는 차체가 커요. 4m 88 전장이고 GLE보다는 좀 작은데 사이즈는 딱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작거나 너무 크지도 않고. 그리고 1회 충전 주행거리는 401km인데 실주행거리는 저거보다 많이 나옵니다. 에어컨 키냐 안 키냐 그것도 차이가 있을 수 있고요. 전기차 디자인이 좀 안 이쁘게 나온 것 같은데 그나마 그 중에선 제일 이쁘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뒷모습도 이쁘고, 그리고 트렁크 여는 버튼이 있는데 요 안에 후방 카메라도 숨어 있어요. 그래서 후방 카메라 사용될 때만 저게 열리는 거라서 항상 깨끗한 후방 카메라 화면을 유지할 수 있고요. 트렁크 크기도 뭐 적당합니다. 골프백 한 2개는 충분할 것 같고요. 3개까지도 가능할 것 같고요. 예, 4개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고요. 예, 뭐 아래 공간도 넉넉하게 있고요. 그리고 GLE처럼 그 폴딩 버튼이 없어요. 그래서 불편하지만 그 뒷자리 문을 열고 저렇게 따로 폴딩을 직접 해줘야 됩니다. 근데 뭐 1년에 몇 번이나 있을까요? 폴딩 할 일이. 그리고 저렇게 다 폴딩을 하면은 적재 공간도 굉장히 넓어지고, 그리고 뭐 누워서 쉴 수 있는 정도로 좀 공간이 확보가 됩니다. 네, 그리고 벤츠 SUV 트렁크 높이 조절하는 방법이 있는데, 저 원하는 높이에 닫힘 버튼을 길게 누르고 삐 소리가 한 번 나면은 이제 저 높이로만 계속 열리고요. 또 다시 닫힘 버튼을 계속 길게 눌렀을 때 삐 소리가 두 번 나면은 그때부터 이제 초기화 돼 갖고 제일 높은 높이로 또 열리게 됩니다. 요거 알아두시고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EQE 실내는 호불호가 좀 갈리는데 요게 친환경 소재예요. 그래서 뭐 가죽은 아니라서 뭐 이렇게 솔직히 고급스럽진 않은데 뭐 나름 예쁘게 보면은 또 예쁘게 보입니다. 그리고 앞창문이 살짝 낮아서 이제 쿠페형 느낌이라서 좀 SUV처럼 시야가 그렇게 확 넓진 않고요. 그런 단점이 좀 있고, 그리고 전기차는 요 paddle shift가 그 회생제동 조절하는 버튼이에요. 그래서 주행할 때 저걸 누르면은 회생제동을 껐다 켰다 할 수가 있습니다. 실내는 뭐 벤츠가 제일 이쁘죠. 특히 실내 디자인의 저 정점, 저 ambient light인데 굉장히 화려한데 너무 과하지도 않고 굉장히 고급스럽게 연출을 잘 한 것 같습니다. 요거 만드신 분은 진짜 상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예. 밤에 보면 진짜 예쁘죠. 그리고 마사지 시트도 있고요. 예, 옵션이 확실히 좋아요. 다이나믹 드라이브 시트는 없는데 마사지 시트 있고, 그리고 요 글로브 박스도 약간 전자식처럼 열려요. 닫힐 땐 손으로 닫으면 되고요. 전기차가 내연기관차보다 부품이 반 이상 줄은대요. 그래서 어떤 실내 공간도 이런 부품이 안 들어가니까 짬짬이 공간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뒷자리도 되게 쾌적해요. 파노라마 선루프도 있고, 그래서 앉았을 때도 legroom이나 그 헤드룸이 뭐 그렇게 답답하지도 않았고, 그리고 armrest도 하면은 뭐 장거리 주행까지도 뭐 편하게 갈 수 있는 쾌적함이고요. 저 컵홀더가 처음에 저렇게 누르면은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이렇게 거치할 수 있게 나오더라고요. 한 번 더 저렇게 살짝 눌러야지 컵홀더가 나오고요. 살짝 나왔을 때 세게 누르면 들어가는데 이렇게 살짝 누르면은 저렇게 컵홀더까지 나옵니다. 가운데 공간도 전기차라 그런지 이제 좌석 이동하기 편하게 뻥 뚫려 있고요. 뭐 그리고 이거 충전하고 있는데 저 충전기는 그냥 빼면 안 되고 저 오른쪽에 버튼이 있어요. 그 충전 정지 버튼을 누르고 빼시면 됩니다. 요건 완속 충전기고요. 저 밑에 거를 빼면은 그 DC combo 방식으로 급속 충전이 가능하고 실제로 30분이면은 80% 정도 충전이 되게끔 급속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뭐 참고로 배터리는 그 CATL NCM 삼원계 배터리를 쓰고 있습니다. 예, 이상 전기차 EQE SUV 잘 봤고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차량 문의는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잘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